피피티 보시면 제가 그 설교 자막 앞에 구절 앞에 넣었는데요. 그거 구절 빼고 그 다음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절만 빼고, 예, 넘겨주십시오. 예, 그 구절들 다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박요셉 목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제가 들어올 때 물어봤어요. 어, 하람 청년부라고 해서 하람 뜻이 무엇이냐 물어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 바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하나님 사람인데. 네. 하여튼 하나님의 사람끼리 같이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이 청년부의 기간 가운데 어, 서로 더 영적인 교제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또 영적인 추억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그렇게 서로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드디어 여행을 시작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아, 오늘 여행이 키워드인데요. 여러분 여행 좋아하십니까? 아, 예. 이 반응 굉장히 좋아요. 네. 어, 우리 대학생들 또 겨울에 여행 갔죠? 그쵸? 우리 여행 많이 가시고 좋아하시는데, 어, 저도 작년 한 해 어, 선교의 마음이 있어서 뉴질랜드에 선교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일 년 동안 너무 좋았었는데, 어, 제가 과거에 어, 저희 청년부에 이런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당신이 여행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막 한번 넘겨주실까요? 네. 당신이 여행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행에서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세요? 설문조사를 했는데 삼 위가 무엇이었냐면, 삼 위가 넘겨주시겠어요? 예, 맛집이었습니다. 맛집. 예, 역시 대단하죠. 맛집을 잘 알아야 합니다. 여행에 입이 즐겁고 맛있어야 여행이 맛나는 거죠. 여행할 맛이 나는 겁니다. 그렇죠? 삼 위가 먹거리였고요. 이 위가 뭘까요? 맞춰보세요. 이 위. 선물 주기 이래야 대답합니까? <laughs> 이 위. 이 위가 뭘까요? 뭘 것 같아요? 맞출 것 같은데. 네? 카페? 아, 전혀 방향이 다릅니다. 예, 근데 잘하셨어요. 네. 이 위가 무엇이었냐면 넘겨주시겠습니까? 예, 여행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청년들 장소였습니다. 네, 어딜 가느냐 중요하죠. 예, 뭐 베트남은 다낭이냐, 필리핀 보라카이냐, 돈 좀 들여서 돈 좀 많이 모아가지고 여러분 뉴질랜드 남섬 이런 데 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장소가 이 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년들 설문조사 일 위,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일 위가 무엇이었을까요? 아, 박수 부탁합니다. 아, 이야, 역시 청년들 다 똑같아요. 그죠? 예, 제일 중요한 본질입니다. 누구와 함께 가느냐, 남친이냐, 여친이냐, 절친이냐, 부모님과 함께 가느냐. 부모님과 함께 안 가죠. 예. 예, 누구랑 함께 가느냐, 누구와 동행하느냐, 누가 이 여행과 함께 하느냐, 제일 중요한 여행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구 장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오늘 민수기 구 장의 내용은요, 출애굽했어요. 시내산에 왔어요. 율법도 받고 성막도 주시고 모든 준비를 끝나고 난 후에 오늘 이 구 장 십오 절에서부터 드디어 광야 여행을 시작하는 장면입니다. 여행을 시작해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광야 여행을 이제 떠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벌써 삼월이 됐는데 이제 삼월 이제 대학생들 새롭게 개강했잖아요. 마음이 기대됩니까? 네, 그렇지 않죠. 그렇죠? 걱정이 태산이죠. 네, 새로운 반, 친구들, 새 학기. 네. 이 앞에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람 청년부와 함께 이 믿음의 광야 여행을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네, 광야 여행을 출발하는 겁니다. 근데 여행을 시작할 때 우리 마음이 늘 설레고 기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렵고 불안하기도 해요. 내가 올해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있는 곳이 광야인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치 못한 일들이 터지지 않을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길을 내가 갈 수 있을까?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러다 우리가 제, 질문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올 한 해 여러분을 부르신 그 자리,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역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나를 부르신 이 자리 가운데 이 광야 여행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 시작은 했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완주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우리 저랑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광야 여행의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뒤에 피피티를 띄워주십시오. 네. 저를 따라합니다. 광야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오전에 우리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여행을 시작했는데요. 광야 여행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오늘 본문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어, 낫네요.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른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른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방법이 뭘까요? 뭘까요? 구름입니다. 그렇죠?
구름이 떠올라 움직이면 짐 싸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구름이 멈춰서 내려오면 다시 그 자리에 텐트를 치고 쉬는 것입니다. 구름을 움직이는 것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도 움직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구절만 보면 우리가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우, 구름 따라가는 거 뭐가 어려워요. 움직여, 움직이면 그냥 나도 같이 따라 움직이면 되고, 구름이 서면 나도 그 자리에 텐트 치고 쉬면 되고, 그리고 늘 눈앞에 보고 있으니까, 옆에 있으니까 불안한 일도 없고 걱정할 일도 없고 불평도 없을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더 자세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구름을 따라가는 광야 여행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시작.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십이 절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경은 구름이 움직이는 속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에 구절을 보시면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무슨 말입니까? 날밤을 새는 겁니다. 구름의 움직임이 낮밤이 없었다는 거죠. 이십이 절도 보십시오. 이십이 절, 할추님 이십이 절요. 네, 네, 이십이 절 넘어가나요? 네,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이틀, 한 달, 일 년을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계속 그거 보고 기다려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구름의 움직임이 불규칙적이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볼 때는 이 이스라엘의 광야 여행에는 일정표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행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일정표입니다. 우리의 생체 리듬에 따라 움직여야 되잖아요. 밤에는 자야 되고, 아침에는 일어나야 되고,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고, 먹었으면 좀 티타임 가지고 쉬어야 되고, 이 일정표가 있잖아요. 광야는 그렇지 않아요. 밥 맛있게 먹고 있는데 구름이 움직이면 야 빨리 밥 걷어라 막 그러고 막 또 움직여. 밤에 자고 있다가 또 구름이 움직이면 야 일어나 빨리 빨리 일어나 짐 싸 텐트 걷어.
낮밤이 없는 거예요. 빨리 가고 싶은데, 빨리 목적지까지 가고 싶은데 구름이 이틀, 한 달, 일 년 동안 그 자리에 있으면 거기에 그냥 일 년 동안 그 광야의 그 자리에 서 있어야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불규칙적이고 불편한 광야의 여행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왜 이런 광야 여행을 요구하시는 것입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 광야의 여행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답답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이 광야 여행, 여러분 부르신 자리에서 그 여행을 시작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고 올 한 해 열심히 하실 거예요. 여러분, 말 안 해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알바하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올 한 해 우리가 소원한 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내 마음대로, 어떻게 보면 내가 바라는 대로 그 길, 문, 상황들이 안 열릴 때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잘 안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제 경험상 잘 안 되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잘 안 될 수 있을 거예요. 빨리 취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취업의 문이 열리지 않고, 빨리 좀 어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싶은데 이놈의 배우자는 나타나지도 않고, 좀 뭔가 문이 좀 열리고 상황이 열려서 내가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나 왜 이렇게 기다려야지? 왜 이렇게 난 이 모양 이 꼴을 이 자리에 계속 있는 것이지? 답답하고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올까요, 안 올까요? 와요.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절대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하자. 너무나 감사하는 것은요, 구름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지만 여러분, 우리 눈에 늘 함께 하고 있어요. 구름이. 내 눈에 움직이지 않지만 여러분, 구름 가운데 하나님 그 백성과 함께 하고 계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움직이진 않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여러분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조급하지? 빨리 길이 열렸으면 좋겠지. 움직였으면 좋겠지. 하나님 우리에게 최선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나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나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좋은 선택으로, 좋은 열매로 우리에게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신뢰하고 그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는, 멈춰 있는 그 자리는 답답하지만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버려지는 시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을 넣어주세요. 기다림이 지쳐서 찌들려 있는 어두운 우리 마음에 말씀을 넣어주세요. 내가 함께하고 있다. 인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제 얘기를 좀 드리면, 저도 인생의 그래프가 있겠죠. 여러분 인생 그래프를 많이 해보셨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아, 제 사십 대입니다 지금. 네. 사십 대처럼 안 보이죠? 네. 사십 대 잊어버리시고, 네. 이십 대가 있는데 이십 대 제 기억 속에 지워버리고 싶은 이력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최초 공개하는 거예요. 오늘 첫 예배 오신 분들만 오늘 이거 아는 겁니다. 다른 사람 몰라요. 그죠? 담임 목사님도 제 이력서에 안 넣었습니다. 네. 제가 대학교 때 공부를 못해서 정규 대학에 가지 못하고 군소신학교라는 곳에 갔어요. 이 군소신학교는 수능을 보지 않고 가는 신학교입니다. 그곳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공부를 못한 겁니다. 그렇죠? 네. 군소신학교에 갔는데 시설이 열악해요. 일반 대학생들이 안 오고 학비가 적기 때문에. 근데 저를 군소신학교 처음 배치했는데 기숙사에 갔는데 그 기숙사에 하필 장애우들이 모여있는 방이었습니다. 네. 제가 거기 들어갔어요. 왜 넣었을까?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좀 사지가 멀쩡하니까 그 장애우들 잘 좀 섬기고 도와주라고 저를 이렇게 넣어줬던 것 같아요. 못 걷는 친구들 좀 업어주고 세수도 좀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못 가잖아요. 요강을 거기서 오줌을 누고 요강을 거기 놔두면 제가 그 요강을 한 번씩 이렇게 비워줍니다. 예. 그렇게 섬겼는데 그때 제가 불평을 많이 했어요. 아, 나는 왜 여기 있는 걸까? 내 또래 대학생 친구들은 다 캠퍼스에서 미팅하고 영어 공부하고 유학 가고 워홀도 가고 이렇게 멋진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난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걸까? 이 시간이 버려진 시간이 아닐까? 난 왜 여기서 낭비하고 있는 걸까? 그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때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던 그 시간이 제 삶 속에 제가 가장 많이 성품이 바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참 이기적인 사람이었는데, 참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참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참 남 앞만 보고 가는 그런 저였는데, 장애우들을 섬기고 겸손하게 그곳에서 인격이 깨어지고 하나님 저의 성품을 다듬어 주셨어요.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신학교 가서 공부하고 성경 배우고 설교했으면 굉장히 딱딱하고 교리적이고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리를 통해서 목회자가 가장 배워야 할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법을 저는 조금 배웠습니다. 제가 지나고 깨달았어요. 그 시간이 참 지워버리고 싶은 이력이고 남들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이력이고 너무나 답답한 시간이었지만 허비하는 시간이 아니었구나. 꼭 필요한 시간이었구나. 그때 하나님이 나를 딱 좋은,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신 것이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광야 여행을 시작하는 우리 하람 청년 여러분, 올해 이 여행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예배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답답하고 길이 안 열리고 마음이 어두워졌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예배의 자리에 오세요. 말씀이 들리는 자리로 오세요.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의 자리로 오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이 자리를 부르신 그 자리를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품기 힘든 내 옆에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자리 속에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예배 가운데 반드시 생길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승리하는 우리 하람 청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 간단하게 이 광야 여행에서 우리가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요건입니다. 아, 저랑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광야 여행의 중요한 것은 빨리 가기가 아니라 함께 가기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광야 여행에는 일정표 없었어요. 불규칙적이었어요. 불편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모두가 목적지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목적지를 미리 창세기부터 알려주셨거든요. 내가 너희를 출애굽한 이유, 성막을 주신 이유, 광야로 부르신 이유 뭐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불편하고 불규칙적이지만 애나 어를 한 사람이라도 찾고 야, 너 어디 가냐? 물어보면 다 똑같이 대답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방향에 대한 인식은 분명히 있었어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한 방향을 알려주셨지만 더 중요한 것 하나를 주셨습니다. 뭐냐면 그 방향을 함께 갈 수 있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공동체.
오늘 이십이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아, 저 내 얼굴 때문에 지워졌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오늘 이 구절 여행 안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행진이라는 단어예요. 이틀, 한 달, 일 년을 그 자리에 구름이 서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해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그 밑에 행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뭡니까? 나와 함께 속도를 같이 맞추어 걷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틀, 한 달, 일 년의 속도를 함께 맞추어 가는 공동체가 옆에 있는 거예요. 옆에만 있습니까? 아니죠. 위로도 합니다. 아, 왜 이렇게 길이 안 열리는 거야? 내 인생의 길이 왜 이렇게 안 열리는 거야? 왜 구름이 항상 저 자리에 있는 거야? 라고 말했을 때 옆에 있는 공동체 지체가 말하겠죠. 힘내. 하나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 너를 사랑하셔. 우리 좀 기다려보자. 인내해보자. 기도해보자. 아니면 이 구름을 따라가다가 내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을 걸어갈 때 옆에 행진하는 동료들이 말하는 겁니다. 너 처음 그거 해보려고 하니까 두렵지. 너 처음 그거 도전해보려니까 걱정되지. 괜찮아. 너 잘할 수 있을 거야. 내가 기도해줄게. 내가 함께 할게. 내가 너 붙잡아줄게. 행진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가요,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성경은 공동체의 이야기들이에요. 교회가 그렇죠. 공동체 안에 있으면은 안전해요. 공동체 안에 있으면 힘들 수 있지만 버틸 수 있어요. 공동체 안에 있으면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고요. 공동체 안에 있으면 믿음의 완주를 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냐? 얼마나 빨리 가냐? No. 더 중요한 거는 누구와 함께 있느냐? 내 손을 붙들어주고 함께 할 수 있는 동행하는 사람이 누구냐? 공동체가 있나 없냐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과거에 서울의 백석대학교회라는 곳에서 구 년 동안 이 캠퍼스 사역과 청년들을 섬겼습니다. 구 년을 섬겼으니까 이 대학교 입학부터 서른 살 결혼까지 받겠죠. 청년의 시기를 보고요. 대학교 때 제가 양육했던 친구가 결혼식 주례까지 제가 하고 왔습니다. 한 청년의 인생의 그 생리, 신앙의 생리 주기들을 제가 보고 왔어요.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이 청년의 시기를 곰곰이 목회하면서 지켜보다가 한 가지 제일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뭐냐면 청년의 시기가 열정이 있고 뜨겁고 뭐든지 할 수 있지만 이 신앙의 침체기 속에서 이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전 청년부 사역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이 공동체입니다. 뭐든지 은혜 받고 열심히, 우리 청년들 멋지죠. 열정이 있고, 그죠? 그러나 청년의 시기에 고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미래에 대한 문제, 미래 진로에 대한 고민들, 관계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사회의 문제들, 죄의 유혹들. 신앙이 좋지만 세상에 가면 이 흔들 수 있는 유혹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요, 어느 순간 교회를 떠나가는데, 제가 보니까 청년들이 교회를 떠날 때 그냥 갑자기 떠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거든요. 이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마음에 찾아와요. 마음이 어두워져요. 그러다가 점점 고민 가운데 있다가 예배의 자리가 점점 소홀해져요. 그러다 보니 모임도, 공동체 모임도 잘 안 나가게 돼요. 그러다가 나에게 좀 뭔가 나의 이 고민 가운데 이 문제를 물어봐주고 함께 나눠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져요. 더 이상 교회에 나갈 이유를 찾지 못하는 겁니다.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오늘날 어르신들이 청년들 교회 많이 떠나다 떠난다는데요, 갑자기 떠난 게 아니에요. 요 주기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지고 예배에 소홀해지고 공동체 나눔이 없어지고 나의 이름을 불러주고 반겨주고 이끌어주는 사람들이 없어지기 시작할 때 청년들이 교회 떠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그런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마음이 어두워져서 고민 가운데 있는 청년, 지금 내 마음이 내 혼자 고민하기에 너무 힘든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을 좀 같이 함께 나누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청년들, 좀 내가 교회에 왔을 때 아무도 나를 반겨주지 않는 것 같은데 나를 좀 반겨주고 이름 물어봐주고 삶을 물어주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청년, 이 주기 안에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해요. 내 고민을 같이 함께 나눠주고 기도해주고. 뭐 공동체 나눔이 뭐 특별한가요? 일주일 동안 지금 나 이런 문제 가지고 있다, 이런 고민 나누고 있다, 그리고 같이 리더분들이 기도만 해줘도요, 아, 거기 중요성을 느낍니다. 공감만 해줘도 돼요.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그런 리더들, 그런 순장들, 그런 목회자들 있으면 사단에게 그 청년의 영혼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제가 이 한 문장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신앙생활은 절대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진리입니다. 아, 진리 그건 안 해도 돼요. 네, 그건 하지 말라고. 어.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내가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신앙의 목표가 있죠. 자라나는 거잖아요. 자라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예수님 닮은 겁니다. 남을 품을 수 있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그게 목적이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목적이 뭡니까? 직장, 일터, 학교에서 좀 누군가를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청년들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에요. 어디서 형성됩니까? 믿음의 공동체. 제가 지금 아이들 이제 상주에 학교 보내야 되는데 학교 왜 보낼까요? 집에서 그냥 대충 키우면 되지. 공동체가 필요한 거예요. 내 자녀들도 지금 학교의 선생님들, 친구들, 이런 사회의 공동체 속에서 이 아이의 인격이나 인성, 영성, 덕성이 자라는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믿음의 사람들, 친구들, 믿음의 선배들, 목사님, 멘토들, 이 안에서 우리의 이 영혼의 신앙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는 연약한 거 맞아요. 죄 있는 연약한 사람들이 있지만 복음이 세워진 공동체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자라게 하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거죠. 놀라운 거죠. 여러분, 공동체를 떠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도 청년부를 맡으면서 제 마음은 그거예요. 저는 욕심 있고 야망 있는 사람 아니에요. 그렇게 보이죠? 저 야망이 없어요. 별로 그렇게 막 뭐 여러분 막 붙여 이런 거 없고요. 저는 청년부 하면 제가 바라는 것, 오늘 안 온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따뜻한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공동체, 품어주는 공동체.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이걸 읽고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나니라. 저 밑에 보시면 하나님이 교회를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게 한다. 자란다는 말이 두 번 들어갑니다. 어떻게 공, 어떻게 예수 믿는 한 사람이 자라나느냐? 두 가지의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 저를 따라합니다. 머리로 말미암아. 머리가 누구시죠? 예수님이세요. 우리 모든 지체들은 머리에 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기도로 호흡해야 됩니다. 머리에 떨어지는 그 즉시 시들기 시작합니다. 뭘 열심히 찾고 노력하고 해도 열매를 맺지 못해요. 머리로 자라나는 거 첫 번째. 자, 저를 따라 두 번째, 연합하다. 연합한다는 게 뭘까요? 우리예요, 우리.
머리에서 받은 말씀, 머리에서 받은 그 사랑을 함께 붙어서 나누는 거예요. 하람타임처럼 내려와서 인사도 좀 해주고, 그냥 보내지 말고 고민도 물어봐주고, 문제가 있으면 기도해주고, 또 연락해주고, 서로 자꾸 붙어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사람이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설레이지 않으세요? 예수님을 닮아간다니까요. 사람이 바뀐다니까요. 복음은 반드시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가정을, 깨어진 가정을, 깨어진 사, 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놀라운 변화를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도 이 믿음의 여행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공동체와 함께 행진하며 이 믿음의 여행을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 하나 같이 불렀으면 좋겠는데요. 이 찬양 다 아시죠? 이거 뒤에서 좀 넘겨주시겠어요? 제가 손이 아파가지고. 우리 이 찬양 같이 함께 우리 고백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